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랑 아주 재밌는 퍼즐을 하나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강화학습을 이용해서 최적화라는 걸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금 화면에 딱 보이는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생산 공정을 최적화한다. 과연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게 가장 관련이 깊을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정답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 우선 최적화 문제라는 게 도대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음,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요. 더 좋은 결과를 내려고 계속 이것저것 해보면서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공정 조건을 살짝 바꿔보고, 어? 결과가 어떠네? 확인하고, 아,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음엔 더 좋은 결정을 내리는 거죠. 바로 이 과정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해 볼까요? 용의선상에 오른 이 네 가지 선택지를 하나씩 뜯어보면서 누가 범인이 아닌지, 즉 최적화 문제랑은 거리가 먼지 소거법으로 한번 걸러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용의자는 연관 분석입니다. 이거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흔히 장바구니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마트에서 기저귀 사는 아빠들이 맥주도 같이 사더라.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 속에 숨어있는 관계를 기가 막히게 찾아내는 방법이죠. 근데 말이죠. 연관 분석은 딱 거기까지예요. 현상을 관찰하고 어? 이런 패턴이 있네? 하고 발견만 할 뿐이죠. 공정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자, 그럼 다음에 뭘 해야 하지? 이런 능동적인 의사결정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적화 문제의 해결사로는 탈락입니다. 두 번째 용의자는 비지도학습입니다. 이건 뭐랄까 정답이 없는 시험지 같은 거예요. 데이터들한테 너희들끼리 비슷한 애들끼리 한번 모여봐 하고 던져주면 알아서 비슷한 특성을 가진 애들끼리 그룹을 만드는 거죠. 데이터 속에 숨겨진 구조를 파악하는 데는 정말 최고입니다. 그래서 비지도학습을 쓰면 아, 지금 우리 공정 상태가 A그룹에 속하는구나 이렇게 분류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최적의 결과가 나오는데 이 질문에는 답을 못해요. 현재 상태가 무엇인지는 알려주지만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는 알려주지 못한다는 거죠. 이것도 아쉽지만 탈락이네요. 세 번째는 범주화인데요. 사실 이건 좀 결이 다릅니다. 최적화를 위한 알고리즘이라기보다는 그냥 데이터를 정리하는 기술, 일종의 데이터 전처리 기법에 가까워요. 뭐 예를 들면 스물한 살, 스물세 살, 스물여덟 살 이런 나이들을 그냥 뭉뚱그려서 이십 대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건 그냥 데이터를 보기 좋게 표현하는 방법일 뿐이에요. 스스로 학습해서 최적의 답을 찾아가는 그런 의사결정 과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자, 이 용의자도 확실하게 선 밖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자, 이제 오답들을 다 걸러냈습니다. 그럼 남은 건 단 하나죠? 드디어 진짜 해결사가 등장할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정답을 공개하고 이 녀석이 어떻게 이 어려운 문제를 완벽하게 풀어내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그거였습니다. 정답은 삼 번 강화학습이었어요. 자, 그럼 도대체 이 강화학습이 왜 이 까다로운 최적화 문제에 딱 맞는 열쇠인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강화학습의 핵심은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이 학습 사이클에 다 들어있어요. 보세요. 일단 어떤 행동을 해요. 그럼 그 결과로 보상, 그러니까 상을 받거나 아니면 벌점, 벌을 받겠죠. 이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아, 다음번엔 이렇게 해야 더 큰 상을 받겠구나 하고 더 나은 행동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네, 강화학습의 철학을 한마디로 하면 딱 이거예요. 일단 해보면서 배우자. 그냥 가만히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직접 부딪혀보고 그 결과로부터 스스로 더 나은 길을 찾아 나가는 것. 이게 바로 강화학습의 진짜 매력이자 핵심인 거죠. 자, 이론적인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 그럼 이렇게 멋진 개념이 과연 현실 세계, 특히 산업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스마트 팩토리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에서 강화학습은 말 그대로 핵심 두뇌 역할을 합니다. 기계가 스스로 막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최적의 온도, 최적의 압력을 찾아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불량품이 덜 나올까 스스로 학습하는 거죠. 그 결과는 어떨까요? 생산량은 최대로 끌어올리고 에너지 소비는 확 줄이는 진짜 스마트한 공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화학습은 이제 더 이상 그냥 책 속에만 있는 어려운 이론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현대 제조업의 심장부에서 공정 자동화를 이끌고 있는 살아 숨쉬는 핵심 기술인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을 머릿속에 착 하고 정리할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방법들이 뭐가 어떻게 다른지 한눈에 비교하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연관 분석의 목표는 뭐였죠? 패턴 찾기. 비지도 학습은 데이터의 구조 이해하기였고요. 하지만 강화학습은 목표 자체가 다릅니다. 반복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최적화하는 것, 바로 이거죠. 이젠 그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오늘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진짜 강력한 학습은요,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부딪혀보고 행동하면서 배우는 데서 나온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적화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강화학습의 위대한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